봄의 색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내일은 서울 낮 기온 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올해 들어 가장 따뜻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사월 상순에 해당하는 봄 날씨로 계절의 시계가 한 달가량 앞서는 건데요. 날씨는 따뜻하지만 하늘에는 먹구름이 가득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일요일 아침까지 전국에 비가 오겠는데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겠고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해빙기에 얼었던 지반이 녹아 낙석과 축대 붕괴 등의 안전사고가 우려되는 만큼 시설물 점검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비는 내일 새벽 남해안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충청과 남부, 밤에는 그 밖의 중부지방까지 확대되겠습니다. 전국에 최고 육십 밀리미터의 호우가 예상되고요. 특히 제주 산간과 지리산 부근, 전남 남해안은 팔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오겠습니다. 강원 동해안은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삼, 사 도 정도 높겠습니다. 서울 칠 도, 청주, 대전 육 도, 대구 육 도로 시작하고요. 낮 기온은 크게 오르면서 올해 들어 가장 높겠습니다. 서울 십오 도, 청주 십육 도, 대구 십칠 도로 예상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